아, 저작권은
저작권이요.
그건 난 모르는데.
사실은
저작권은 우리가 직접 곡을 쓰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.
특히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외부 작업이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약간 권한 같은 것들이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작권이 있고 또 판권이 있잖아.
맞아요.
맞아요.
그리고 여러 가지 뭐 그런 권한들이 있는데 이 외부 작업이라고 하는 것의 이 대표적인 특징이 뭐냐면 그 권한이 우리한테 거의 없다는 게 특징.
그렇죠.
맞아.
우리는 그냥 목소리를 빌려드리는
맞아.
맞아요.
가창에 관한 것만.
가창료를 받고 또는 이제 거기에서 뭐 좀 RS, 전문 용어 나왔다.
RS 같은 거라고 이제 수익을 나누기도 하고요.
RS
예.
전문 용어. RS
<laughs>
20% 이라면서 2년 동안.
뭐 인센티브 뭐 이런 거 하는.
기간 한정 RS.
몇 년 동안 받을 수 있는.
근데 그런 거는 사실 뭐 아주 잘 되지 않는 이상 상당히 미약하잖아.
맞아요, 맞아요. 그러니까 부수적인 수입이 있는 거죠. 특히 이런 콘서트에 오거나
맞아. 그러니까.
아, 맞다.
OST로 알려졌을 때 내 히트곡이 돼서 뭐 무대에서 부를 일이 많아지면 그런 수익이 생기는 거고.
맞다.